간니닌니 다이어리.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바로바로 얼마 전 부산에서 열렸던 이천십구 다이아 페스티벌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간니닌니가 멀고 먼 여정을 떠나는 영상입니다. 집에서부터 부산 호텔까지 험난한 길을 전격 공개합니다. 모두 같이 go go go! 엄마는 아침부터 짐 챙기고 가방 고치느라 살짝 졸기도 하고 그랬는데 영상 속 간니닌니는 아주 편안하게 릴렉스하고 있죠. 부산으로 가는 내내 좋아하는 음악 듣고 아주 룰루랄라입니다. 지금 닌니 게임하는 거 아니에요? 아참, 혹시 이 기차 안에도 심령사진에 나와 있는 그 스토커 귀신 아줌마가 있지 않을까요? 함께 찾아보시죠. 두리번 두리번. 간니닌니, 기차를 탔으면 말이지 바깥 풍경도 좀 보고 말이야. 이거 진짜. 그나저나 정말 신기한 게요, 푸른 경치 좀 찍을라 치면 바로 터널이 나와요. 그것 보세요. 또 터널! 터널과 씨름하다 보니 어느새 부산 도착! 드등. 아이고, 편안한 포즈로 짐 챙기고 있는 니니. 간니닌니, 이곳이 부산이다, 부산! 유후! 얼른 행사장도 가고 호텔도 가자. Go go go! 기차에서 내리면서 가족회의를 아주 그냥 쇼타임으로 했습니다. 엄마 왈, 길을 잘 모르니 우선 그냥 편안하게 택시를 타자. 닌니 왈, 아 뭐 그래요, 택시 타요. 아빠 왈, 그것은 아니지. 부산 온 기념으로다가 지하철을 타자. 간니 왈, 둘 다 좋긴 한데 뭐 지하철 타요. Go go! 부산역, 와, 서울역처럼 크더라고요. 자, 그럼 지하철로 호텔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사실 간니닌니 서울에서도 지하철 한 번 제대로 타본 적이 없어요. 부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노선표를 보면서 지하철을 타보게 됩니다. 간니닌니 자신 있지? 엄마 아빠는 그냥 간니닌니만 따라서 갈 테니까 길 잘 안내해줘요. 장하다 정해 우리 딸들! 어느새 이렇게 커서 지하철 노선표를 보면서 탈 줄도 알고 말이야. 오구오구! 뒷모습이 뭔가 자신 없어 보이는데요. 아, 지하철 티켓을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 길을 또 물어 물어 지하철을 본격적으로 타러 갑니다. 지금 여러분 영상으로만 짧게 보시면 간니닌니네 가족이 아주 편안하게 걸어다니면서 길 쉽게 찾고 지하철 타러 가는 것 같아 보이시겠지만 이날 말이죠. 저희 짐이 상당히 많아서 간니닌니 뒤에서 낑낑거리며 짐을 밀면서 따라가고 있다는 건 안 비밀, 비밀입니다. 헤케, 헤케. 그러니까 말이지, 내가 택시 타고 가자 했어 안 했어요? 으이그 진짜. 아유, 멀다 멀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승차권 자동 판매소. 먼저 몇 구간인지를 봐야 하는데 이 구간이네요. 서면에서 갈아타서 요렇게 벡스코 행사장 바로 전역인 센텀시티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구간 선택하고 돈을 넣고 티켓 받으면 끝! 참 쉽죠? 가족 수에 맞춰서 티켓도 딱딱! 가벼운 몸으로 갔으면 지하철을 너무 즐기면서 탔을 텐데, 에이, 뭐 간니닌니는 좋지만 쫓아가는 엄마 아빠는 아주 그냥 땀이 그냥 막 어우 말해 무엇해요. 말해 뭐해 말해 뭐해. <laughs> 조심조심 꺼내서 드디어 내장 받고 또 길을 떠납니다. 아휴, 오늘 아주 그냥 강행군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지하철에 탑승! 그런데 다리가 너무 아픈데 앉을 자리가 없어요. 엉엉. 중간에 갈아타야 돼서 사실 자리가 나와도 앉기에는 살짝 애매한 구간입니다. 닌니가 굳이 저 손잡이를 잡아보겠다고 용을 쓰네요. 어이구 귀염둥이. 그냥 엄마를 잡아 이 녀석아. 특히 닌니가 안쓰러워 보이셨는지 마음씨 좋으신 아주머님이 빈자리가 나왔다며 닌니한테 빨리 오라고 손짓하지 않았겠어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드디어 엄마도 잠시 착석! 간니리요! 그러나 한정거장 바로 지나서 내립니다. 환승해야 돼요. 제발 제발 길이 짧기를, 그리고 제발 제발 계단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간니닌니 등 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가 말이죠, 짐을 낑낑거리며 끌고 가고 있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영상엔 안 보이시겠지만 상상해주세요. 니블마마 엄청 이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아유 또 계단이야 계단. 엉엉. 간니닌니 조심해서 내려가. 천천히. 으이그. 어찌나 계단이 많은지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나 무빙워크 만나면 너무 반가워서 울 뻔했어요. 에스컬레이터가 이어지고 또 걷습니다. 드디어 지하철 환승! 역시 빈자리는 없었어요. 아이고 팔다리 어깨 무릎 다리야. 닌니는 아예 트렁크 위에 올라앉아 있고요. 엄마는 저기 뒤에서 다른 짐을 지키고 있습니다. 짐이 왜 많았느냐? 바로 다이아 페스티벌 때 니블리분들 선물, 그리고 플랜코리아 바자회 상품을 직접 가져가고 있어서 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엉엉 유유. 그냥 택시 탈걸.
드디어 드디어 목적지인 센텀시티역에 도착! 아휴, 이제야 살 것 같아가 아니고 이 길도 길어요. 길어. 다행히 계단이 아니라 에스컬레이터입니다. 고마워요, 에스컬레이터. 아이고. 드디어 바깥으로 go go go! 여기서 십 분을 걸어가야 호텔이라고 하는데 아, 목도 마르고 갈증 최고죠. 그런데 우리 닌니는 뭐 저기 분수를 보고는 막 뛰어갑니다. 에너지도 정말 좋죠. 분수대와 인사 나누고 호텔로 go go go! 어느 방향이 맞는지 한참을 두리번거리다가 올라가는데 역시 계단! 엉엉! 또 계단! 아이고, 다리가 끊어지게 아프고 짐을 끌어올리느라 팔도 아파요. 드디어 바깥 세상 구경합니다. 이날 날씨도 엄청나게 더웠거든요. 타는 듯한 갈증으로 도저히 그냥 못 걸어가겠더라고요. 가는 길에 편의점이 있어서 냉큼 들어갔습니다. 간니닌니는 쌩쌩, 엄마 아빠는 파김치. 음료수 고르고 잠시 휴식 타임! 시원하다 시원해. 그 와중에도 호텔 위치를 검색해서 간니닌니가 앞장서고 있어요. 와우, 다 컸다 이 녀석들. 조금 걸어가다 보니 찾고 찾고 또 찾던 호텔! Oh yeah! 시원하다 시원해. 이곳이 다이아 페스티벌을 위해 부산으로 온 다이아티비 소속 크리에이터분들과 관계자분들이 함께 묵었던 호텔이에요. 간니닌니 이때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방 구경하기 바로 전! 방이 어떻게 생겼을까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올라가는 길을 굉장히 좋아하죠. 드디어 객실 안으로 입성!
아담한 사이즈의 방에 침대 두 개가 나란히 있어요. 간니닌니 역시 호텔방에 들어오면 바로 침대에 앉아보고 누워보고 뛰어봐야죠. 이날 리허설이 있어서 얼른 씻고 다시 벡스코로 고고싱했죠. 와, 이날 부산까지 오는 길 정말 험난했는데요. 그래도 고생해서 오니 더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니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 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